자, 투수 치면서 중전 안타입니다. 3루자 홈으로 들어오고 2루자 3루 돌아서 자, 홈까지 들어왔습니다. 아, 여기서 다시 한번 경기를 뒤집어 놓은 기아 타이거스. 경기는 6대5. 황정립의 역전 2타점 적시타.
자, 재밌는 게 황정립 선수가요, 언더핸드 투수 상대로 안타가 하나도 없었습니다. 근데 오늘 정말 결정적일 때 안타 2타점 올리면서 또 역전타를 만들어냈어요.
예,
아, 정말 오늘 경기 정말 재밌게 하네요.
그렇네요. 자, 이렇게 되면 경기는 다시 기아 쪽으로 흐름이 이어가고 있습니다. 놓치지 않았던 황정립 투수 임경완을 강하게 스쳐 지나가면서 2타점 역전 적시타.
자, 아쉬운 거는 지금도 원스트라이크 이후에 이런 실투가 나왔다는 겁니다.
예, 나지완 선수가 몸을 날리면서 마지막 슬라이딩을 시도했었고요. 대주자 유재혁 이후에 나지완의 질풍 같은 질주, 홈으로 세이브를 만들어냈습니다.
발이 완전 빨랐죠.
예, 황정립의 역전 2타점 적시타.
정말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뛰어줬어요.
경기는 6대5. 자, 오늘 경기 뭐 엎치락 뒤치락, 어쨌든 뭐 계속된 다득점의 기회에서 팀들이 모두 그 기회를 살리지 못하면서 오히려 상대팀에게 지금 기회를 주고 있습니다.